어, 제가 우리 성남시 시, 중원구 시도의원들의 뜻을 모아서 만든 기자회견문을 어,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상진 성남시장과 국민의힘은 치졸한 정쟁을 멈추고 시, 성남시의료원 정상을 위해 책임있는 행정과 집권 여당으로서의 책무를 다하라. 지금 신상진 시장과 국민의힘은 성남시의료원 정상화를 위한 노력은커녕 치졸한 정쟁으로 몰아가고 있다. 성남시장과 국민의힘은 이수진 의원이 언급한 성남시의료원에 대한 출연금 액수를 계기로 허위 사실적인 및 출판물에 의한 명예훼손이라며 문제를 삼고 있다. 이는 지난 칠월 이십사일 이미 보건복지부는 공문을 통해 이수진 의원실에 제출한 지방의료원 자료 중 성남시가 성남시 의료원에 지원한 출연금 현황에 오류가 있었다라며 자료 오류를 인정했다. 또한 보건복지부는 이수진 의원실에 혼선을 드린 점에 대해 깊은 유감을 표하며 관련 사실을 이미 성남시에 통보했다고 밝혔다. 이러한 상황이 명확함에도 성, 신상진 성남시장은 실익 없는 법적 고소를 유지하고 국민의힘은 거리 현수막을 통해 대규모 여론전을 진행하고 있다. 윤석열 정부는 국민의 허위 자료를 제출하고 성남시장과 국민의힘은 이를 악용해 정쟁을 유발하고 있다. 성남시 의료원 정상화에 앞장서야 할 신상진 시장과 국민의힘은 지난 이 년 동안 대학병원 위탁 추진이라는 환상으로 시민의 눈과 귀를 가리고 시민의 불신을 조장 및 증폭하는 공공의료 파괴 행정을 일관되게 실행해왔다. 신상진 시장은 성남시 의료원 원장, 원장의 공백 사태, 이천이십사 년 공공병원 경영혁신 지원사업 최하 등급인 D등급, 이천이십삼 년 기준 의사인력 결혼율 사십오 점 오 퍼센트, 병상 이용률 삼십구 점 삼 퍼센트 등 성남시 의료원이 처한 심각한 사태를 수수방관하며 사실상 중유, 직무유기를 하고 있다. 또한 출연금 관련 언급이 사실과 다름을 확인하고 유감의 뜻을 밝혔음에도 국민의힘은 앵무새처럼 민간 위탁만을 외치면서 보건복지부에서 제공한 오류 자료에 대한 어떠한 비판도 없이 단순한 숫자에 매몰되어 정쟁으로 끌어들이고 본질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은 기울이지 않고 있다.
국민의힘 의원은 또 어떠한가? 책임 있는 집권 여당으로서 잘못된 집행부를 질책하고 의료 공백 해소에 위해 노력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치졸한 경쟁, 쟁쟁에 밥숟가락을 올려놓고 있으니 과연 그 밥에 그 나물이 아닌가 묻고 싶다. 이에 성남시 중원구 소속 민주당 도의원 시의원 일동은 성남시 의료원을 쟁점으로 삼고 시민의 불안과 불신을 조장하는 성, 신상진 시장과 국민의힘을 강력히 규탄한다. 아울러 신상진 시장은 실익 없는 법적 고소를 취소하라. 또한 신상진 시장과 국민의힘은 공공성을 강화하는 성남시 의료원의 정상화로 성남시민의 건강권 보장과 성남시 의료원 발전 방향 모색에 동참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일 성남시 중원구 더불어민주당 소속 도의원 시의원 일동. 감사합니다. 바쁜 시간에 이렇게 기자회견에 이렇게 참석해 주신 우리 어, 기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뭐 궁금한 사항이나 뭐 필요한 질문 있으시면 한 분만 해주시면 어, 성심성의껏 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송길원 시장님.
네, 메이커 송길용입니다. 어, 지금 이 문제 그거 없어도 될 것 같은데 목소리 없어도. 어, 지금 그 이수진 의원실에서 또 이, 이 문제에 대해서 어, 사실상 이수진 의원께서 기자회견을 하고 이 저기 어, 질책을 하신, 하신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네. 그런데 이해 당사자인 이수진 의원이 이 부분에 대해서 사과나 이런 부분에 언급한 게 없잖아요. 이건 시도 의원들이 나서서 이 문제를 가지고 왈가불가 할 일은 아닌 것 같고, 본질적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수, 이해 당사자인 이수진 의원께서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예. 우리 어, 이수진 의원께서 어, 국회에서 어, 일단 보도자료를 통해서 어, 그 잘못된 정보에 의해서 어, 어, 자료 제출, 보건복지부에서 자료 제출에 대해서 유감의 표시를 했습니다. 아, 그런데 우리 어, 국민의힘 소속 중원구 당협위원들과 국민의힘 더불어 소속 어, 집행부에서 일단 현수막을 걸고 거리 정치 공세를 하고 또 어, 국민의힘 협의회에서 어, 기자회견을 했어요. 그래서 어, 저희들은 또 협의회 차원에서 대응하지 않고 중원구 어, 문제이기 때문에 어, 중원구 도의원 시의원들이 나서서 거기에 대한 잘못된 것을 어, 비판하고 어, 시립의료원의 본질인 어, 의료 정상화를 위해서 어, 해달라는 촉구의 기자회견을 하게 됐습니다.
예, 예.
예, 파워미디어 조정환 기자입니다. 그, 이, 이 문제에 있어가지고, 어, 이수진 의원께서 발표하기 이전에 현재 시도 의원님들과 상의 없, 상의 없이 이렇게 발표했는지 아니면은 우리 시도 의원님들께서 어, 이 사실에 대해서 정확하게 주지를 못한 건지 더- 어디서 오류가 생긴 건지 거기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아, 예. 어, 좋은 질문이십니다. 예. 우리 그, 어, 이 기자회견문에는 이제 뭐 그 내용이 안 나와 있는데요. 일단 그 칠월 십오일자, 칠월 십오일자에 어, 보건복지부에 공문을 보내서 어, 성남시 어, 출연금 현황에 대해서 자료를 보내달라고 어, 요구를 했습니다. 국회에서 이수진 의원실에서. 그런데 그 자료가 이제 왔어요. 왔는데 오류로 온 거예요. 출연금이 아니고 아, 기부금 형태, 기부금 아마 내역을 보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류가 된 거였어요. 그래서 어, 그거에 대해서 잘못됐다라고 어, 보건복지부에서 어, 공문으로 어, 사과했고 또 어, 잘못된 것을 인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성남시에 통보를 했습니다. 성남시에. 그래서 알고 있는데 이제 이거를 정쟁 삼아서 어, 성남시 신상진 시장께서 어, 허위 사실이니 뭐 이런 명목으로 해서 어, 고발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어, 저희들도 이제 그 국회 어, 보건복지부 상임위 기관에 이루어진 일이기 때문에 어, 저희들하고 이제 어떤 어, 출연금 문제에 대해서 정확한 어, 저희들은 얘기를 못 듣지를 못했고요. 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그 자료를 온 걸 가지고 그대로 인용을 해서 어, 보도를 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런 일이 벌어진 것 같아요. 그런데 바로 시정을 하고 그 다음날 어, 어, 시정하고 뭐 잘못된 거에 대해서 시인하고 유감 표명을 했는데 어, 지금까지 어, 이걸 정쟁 삼아서 국민의힘 협의회 차원에서 지금 기자회견도 하고 또 현수막을 걸어서 마치 이수진 의원이 어, 큰, 어, 물론 예, 정확하니 자료를 확인 않고 한 거에 대해서는 뭐 잘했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 어, 급한 긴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자료를 인용해서 한 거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어, 잘못된 것을 시인을 했습니다. 그런데 계속 정쟁을 삼으니까 근본적인 성남시 의료원의 정상화에 대해서는 이런 방구 없이 저 정치 정쟁을 하고 있어서 저희들이 나서서 기자회견을 하게 된 겁니다. 이상입니다.
예, 말씀하세요.
앉아서 질문해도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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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세요.
경기신문 김정기 기자인데요.
예, 예.
그날 저기 보도자료가 나온 시간이 십사 시고요. 실제적으로 위원, 어, 이수진 의원이 상임위에서 발언한 시간 십팔 시 이후였거든요.
예.
하고 오마이뉴스하고 보도에서 일종의 유령의 보도가 나온 거는 세 시경에 일제히 보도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실제 발언까지는 세 시간 텀이 있었는데 그 텀, 그 보도 이후에 성남시에서 어떤 조치나 진상, 이렇게 시정 요구가 있었나요?
예, 예. 아, 그런 거 없었습니다.
전혀 없고,
바로 그냥 바로 고발 조치로 들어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고발 조치는 그, 그 잘못 알고 계신데 바로 고발 조치로 들어가신 게 아니라 그 다음날 성남시에서 팩트체크를 했고요.
그러니까요. 그 다음 날, 예, 그 다음 날, 예.
팩트체크를 하는 과정에서 보건복지위 실수한 건 알아도 알게 밝혀지면서 고발로 들어간 건데, 그러면 그 저기 그 문서를 작성한 저기 보좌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보좌진은 그걸 작성하면서 왜 성남시에서 확인도 한 번도 안 하고 그걸 바로 발표를 해요?
아, 그거는 제가 이제 정확한 내용을 알기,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예, 답변할 사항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기 시의원님들하고 도의원님들이 기자회견한 건 알겠는데 지금 이 문제를 일으킨 사람들은 전혀 지금 입장 표명이 없다는 얘기예요, 제 얘기는요.
아니, 그 우리 그 이수진 의원실에서, 예.
그러니까 시의원님들하고 도의원님들이 나와서 이렇게 이거 지금 기자회견을 하고 이 부분에 정치 공세 뭐라는 거를 비판한 건 이해는 하겠는데 근본적인 실수는 바로잡을 시간이 충분함에 있어서도 바로잡지 않았던 그 이수진 의원실, 위원의 여의도 보좌진들하고 두 번째는 그게 보도가 나갔는데도 공보관실에서 체크를 안 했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아무런 해명도 없이 시, 시의원님들하고 도의원님들은 지금 기자회견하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아, 아닙니다. 이거는 저 우리 이수진 의원실에서 어저께 보도자료를 해서 그거에 대해서 입장을 밝히, 밝혔어요.
아, 근데 보도자료에서 입장 낸 게 뭐 윤석열 정권의 음모로 인해서 잘못된 정의를 자료를 줬다는 뜻이 나왔잖아요.
그,
그거는요. 또.
아니, 예, 예.
일단은 저희 오늘 그 기자회견의 본질은 이제 이수진 의원의 그 실수에 대한 어떤 뭐 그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 그거는 이제 하나의 어떤 어 하나의 어떤 소스가 하나가 추가가 된 거고, 오늘의 본질은 어쨌든 신상진 성남시장과 국민의힘의 성남시 의료원을 정쟁으로 삼고 정상, 정상화를 위한 노력을 안 하고 있다. 책임을 다하지 않는 국민의힘과 신상진 시장의 문제가 있다. 그것이 본질입니다. 오늘의 기자회견.
예, 그거의 팩트니까요. 어, 뭐 구체적인 질문은 어, 어, 좀 나중에 또 다시 어, 사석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은 그 민, 그 의료원에 대한 민주당의 그 구상은 뭔가요? 의도는 뭔가요? 그 앞으로 저 의료원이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는 구체적인 어떤 대안 제시.
아, 아, 예, 말씀 좋은 질문 하셨습니다. 우리 저 민주당, 어, 어, 더불어민주당 성남시 예, 협의회 차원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 어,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서 어, 우리 또, 의료원에 방문해서 어, 거기에 대한 저 실질적인 문제 파악을 하고 또 성남시 의료원의 정상화를 위해서 지금 계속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조만간에 아마 어, 지금 현재 의, 의료 원장님이 안 계시잖아요. 그래서 부원장님하고 그래서 관계자들하고 해서 어, 현, 시, 현재 지금 의료원 사태를 심각하게 집중 어, 조명하고 거기에 참 잘못된 것 그리고 앞으로 해야 될 것에 대해서 어, 우리 협의회 차원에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조만간 또 그렇게 할 겁니다. 그리고 이수진 의원께서도 어, 앞으로 어, 그 간담회나 어, 아니면 어, 토론회를 통해서 어, 성남시 의료원 정상화에서 어, 노력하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 뭐 더 이상 뭐 질문, 예, 예, 마지막으로 한 번만 좀 해주십시오.
네, 웅원에서 박정훈 기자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어떻게 보면 시- 실수라고도 볼 수도 있고 과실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성남시에서는 정쟁을 몰고 가려고 한다라고 보시는 건가요?
예. 지금 그 자체가 그러고 있습니다. 예.
네네.
지금 현수막 정치를 하고 있잖아요. 예. 우리 그 이런 거에 대해서는 순수하니 어, 보건복지부에서 이수진 의원실의 공무를 위해서 잘못됐다고 사과를 했고 성남시에도 어, 통보를 했습니다. 아, 저희들이 자료를 잘못 줘서 어, 이게 잘못 보도가 된 것 같습니다라고 했는데 그거를 바로 고소고발로 들어가고 또 현수막 정치를 해서 길거리에 현수막을 걸고 또 국민의힘 협의회 차원에서 기자회견을 하고 그래서 어, 근본적인 성남시 의료원 정상화에는 관심이 없고 어, 정치적인 정쟁으로 일삼는다. 그래서 저희들이 기자회견을 하게 된 겁니다.
근데 이게 본질이요.
감사합니다.
중앙 언론에서 이걸 보도를 했잖아요. 그랬으면 거기에 대한 것이 성남시 이 비난이 쏟아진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떠한 것도 그, 그 이후에 뭐, 뭐 보도자료를 통해서 그 저 뭐 해명을 했다고 그러는데 그 언론들은 이걸 보도한 언론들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런 방법 보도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이 보도를 접한 국민들은 다 그렇게 알고 있다라는 얘기, 시청자들은.
그렇죠. 예, 그래서 어, 지금 이제 가까이 있는 부분들도 어, 이수진 의원이 어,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라고 알고 있는 분이 많아요.
네, 그, 그 부분에 대해서 어.
그 구체적인 내용을 모르죠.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 아, 일단은 어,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이 내용을 알리기 위해서라도 기자회견을 꼭 해야 되지 않느냐, 진실을 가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뭐 잘못된 어, 보건복지부 자료에 의해서 이렇게 인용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지만은 어, 일반 시민들은 아, 정말 이수진 의원이 뭐 정말 없는 거를 만들어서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신 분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대응 차원에서 저희들이 기자회견을 오늘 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질문은 오늘 좀 너무 많이 받으면 그렇고요. 어, 여기까지 좀 했으면 좀 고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한 말씀 하겠습니다.
예, 예.
이거는 이수진 의원이 직접 기자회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이수진 의원은요, 아마 내일 정도 국회에서 또 기자회견 한답니다. 이거.
꼭꼭 국회에서 합니까?
예.
여기서 해야지.
아니, 그 국회의원이니까 막 국회에서 하는 게 당연한 거고요. <laughs> 시의회에서.
그럼 저희는 기사 안 써도 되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국회 출입 기자들 쓸 거니까.
예, 예.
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바쁜 시간에 이렇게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신 우리 어, 기자님들, 너무 언론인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